출발합니다.
아, 드디어 말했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필리핀 보니또 아일랜드에서 맞이하는 아침. 아직 여독이 채 가시지 않았지만 빅 피시를 만나러 이 먼 곳까지 온 만큼 조금의 시간도 헛되이 보낼 수 없는 낚시 원정대다. 한국에서 가져온 낚시 장비. 마치 낚시점을 연상케 한다. 해질 무렵처럼 오전 낚시에서도 왕성한 입질이 이어질까? 이곳에 빅 피시들이 서식하고 있음이 확인되었으니 어떤 녀석이 어느 시간대에 활발한 입질을 해줄지 모르는 상황. 서보원은 밤새 섬을 한 바퀴 돌며 탐색전을 펼쳤다는데 별다른 조과는 없었다.
어차피 물이 네 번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새벽에 와서 <laughs> 조사까지 하셨어요?
아, 우선 아침에 피딩이 없어가지고 참 짜증납니다. 짜증.
아, 지금 아침에 나와서 피딩 타임을 좀 노려보고 있는데요. 어, 그 앞쪽에 허리 정도까지 수심이 나오는 쪽으로 들어가면 한 오 미터, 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 허리 정도 수심인데 사오십 미터 정도 캐스팅을 해도 수심이 뭐 거의 일, 이 미터 정도입니다. 그래서 루어를 지금 바이브레이션을 써보고 있는데 거의 무덤이네요. 루어를 지금 한 네다섯 개 떨고 먹은 것 같아요. 그 공략하기가 쉽지 않고, 어, 일단 바닥은 산호 같은 그런 그 지금 걸림들이 많아서 거의 공략하기가 힘들고요. 어, 표층하고 중층 위주로 좀 빠르게 retrieve를 해서 지금 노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층부로 뜨는 고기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바닥을, 배스채비인데 바닥을 천천히 긁고 오면서 작은 락피쉬라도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그냥
서보원 입질을 받았다. 하지만 루어를 물고 올라온 녀석은 작은 크기의 가시망둑. 박양호도 입질을 받았지만 작은 녀석이 올라왔다.
어, 낚기는 낚았는데 그래도. <laughs> 아니, minnow 아니에요?
웜이에요, 웜.
아니, 지금 들고 오는 게 낚았는 게 아니고 minnow잖아, minnow.
미끼 아닙니다.
미, minnow를 들고 와.
<laughs> 어, 근데 얘가 이빨이 굉장히 날카롭네.
어, 재주씨, 어우, 너무 깊이 들어가면 위험해요. 곳곳에 방카보트를 탄 현지 어부들이 목격된다. 이들이 조업을 나설 때는 기름값이 기준이 된다고. 날씨 상황을 봐서 기름값 이상을 벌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인 것이다.
어, 고등어네, 고등어.
이 어부는 이른 아침 출조해 시장에 내다 팔 물고기를 어느 정도는 채웠다. 기대하고 열심히 낚시를 해봤지만 오전 낚시에선 별다른 조과를 올릴 수 없었다. 전날 리조트 사무실 벽면을 장식하고 있던 빅 피시 사진들이 눈앞에서 아물거린다. 다이빙을 위해 리조트를 찾은 손님들이 방카보트를 타고 들어온다. 리조트 직원들은 손님 맞이에 한창이다.
여가 시간을 이용해서요. 어, 오늘은 그 다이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보니또 아일랜드는 스킨 스쿠버들이 가장 많이 오는 곳이래요. 그래서 이거 다이빙으로 아주 유명한데 저희들도 아주 기초적인 다이빙 기술을 오늘 가족과 우리 서프님과 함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조트에 마련된 수영장에서 기본 안전수칙 강습이 이뤄진다.
어떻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희 아들 다운이 많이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 완전 마린 보이가 됐어요. 어, 자세 하나는 뭐 스킨 스쿠버 몇 년 했는 그런 폼인데 저는 뭐 단지 좀 어색한 것 같습니다 아직.
자, 지금부터 체험 다이빙을 진행을 합니다.
네.
말 그대로 물속에 들어 다이빙을 체험하는 거예요.
네.
대상어종 탐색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저도 이제 낚시를 하니까 물속에서 고기가 자꾸 대상어종으로 보여서 큰일 났어. <laughs> 얼굴에다 쓰시는데 반드시 코가 덮이게 이렇게 코가 덮였죠?
다이빙 체험은 만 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하다고.
그 다음에 네. 괜찮으세요?
스쿠버 다이빙 장비의 기본적인 이해와 물속 응급시 대처 요령 등 수영을 못하는 초보자들도 걱정일랑 하덜덜덜덜덜 마시라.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요 앞에 보면 마우스피스가 달려있죠? 요거를 이빨로 물고 입술로 감싸는 거예요. 물속에 입수하세요.
지금까지 만여 명 정도가 바로 김태훈 대표를 통해 다이빙 체험을 경험했다는 사실. 이렇게 수영장에서의 기초 강습이 끝났다면 바다로 고고!
자, 난생 처음 스킨 스쿠버를 합니다. 아, 이 태평양 속으로 제가 풍덩할 건데요. 바다 속에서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오케이. 최고, 최고, 최고. 오! 환상, 환상, 환상 최상이야. 이걸, 이거 하나만 해도 이번, 이번 낚시 여행은 그냥 만족할 수 있어. 최고, 최고. 어. 자, 저도 체험을 마치고 저희 아들 다운이도 물속 구경을 하고 왔는데 어땠어?
진짜 즐거워.
진짜 최고? 다운이가 이때까지 살면서 했던 체험 중에 최고의 체험이었어. 어? 예뻤어. 태평양 바다. 아, 아주 아름다운 바닷속을 보고 왔습니다. 너무 값진 체험인 것 같네요. 진짜 기분 좋습니다. 또 다른 일정을 소화하러 또 올라가야 돼. 우리는 올라가자 빨리.
다이빙을 해봤는데요. 아, 어제 그 옆에서 지금 계속 루어를 던졌던 그 장소에 가서 실제로 어떤 지형인지 어떤 고기가 있는지 확인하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조류가 없어가지고 그 저희가 대상으로 하고 있는 고기들은 못 봤고요. 실제로 다양한 어, 열대어들을 봤습니다. 우선은 지형을 봤는데요. 오늘 저녁 때 그 지역에서 좀 더 다른 이제 색다른 루어를 사용해 가지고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 지형을 보고 왔으니까 오늘 저녁 기대하십시오.
다이빙 체험 뒤에도 스노클링 물놀이는 계속됐는데 물놀이는 정말 재밌다니까. 일단 풍부한 어자원은 목격이 됐으니 뭐 즐기는 낚시 해보면 어떨까?
찌낚시를 좀 응용을 해서 마침 소품이 좀 있길래 이렇게 찌낚시 고추 채비로 찌낚시 방법을 좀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선가 돼지 울음소리가 들려온다. 어, 웬 아기 돼지? 이 아기 돼지는 오늘 저녁 식탁에 바베큐가 될 운명. 어휴, 불쌍한 돼지. 돼지 잡아라!
저희가 왔다고 이게 사장님께서 <laughs> 바베큐를 준비하신다 그랬는데 이게 오늘 바베큐용이래요. 정말 돼지한테 미안한데 저는 못 먹을 것 같아요. 근데 나오면 먹겠죠.
스노클링 하신 그 이재주 프로가 요쪽에 브레이크 라인이 있대요. 그 브레이크 라인 쪽에 고기들이 붙어 있다고 해서 그 지금 고기가 안 나오는 시간이고 해서 어 지금 가-, 간단하게 그냥 그 유동봉돌 채비로 해서 원투 낚시 형식으로 해서 그 생미끼를 그 생선살을 좀 얻어 가지고 <laughs> 지금 던져봤거든요. 나오네요. 예쁜 용치 놀래기가 나왔습니다.
좀 전 열심히 돼지 체포 작전을 벌였던 이재주.
다고
이제 본연의 임무로 돌아와 물고기를 낚을 차례.
고기가 사이즈
순간 낚시 시작과 함께 입질을 받아냈다. 드디어 필리핀에서의 첫 조과를 올렸다.
이제주도 고기 잡았다. 자, 태평양에서 낚은 첫 번째 고기입니다. 야, 필리핀 고기인데, 어, 저는 사실 이 어종을 모릅니다. 어, 모르는 게 당연하겠죠, 그죠? 어, 방금 전에 물어보니까 grouper 종류라고 하네요. 구, 그루퍼. 아주 맛있는 고급 어종이랍니다. 아, 저녁 반찬으로 <laughs> 쓸 수 있을란가? 너무 작은데 모르겠습니다. 아, 어쨌든 이 지그 헤드에 작은 웜을 달아서 어, 릴링을 하던 중에 딱 받았습니다. 기분은 좋네요. 첫 번째 고기라서. 나이스! <laughs>
시간은 흐르고 간간이 이름 모를 작은 물고기들만 낚였을 뿐 이렇다 할 조과는 없는 상황. 그렇다면 또 해질 무렵 그 장소를 찾아야만 하나? 전날 해질 무렵 지티가 낚였던 장소에 다다랐다. 그 사이 아기 돼지는 이렇게 노릇노릇 맛있는 통바비큐로 변해가고 있는데 장장 두 사람이 일곱 시간을 저렇게 돌린다고.
자, 이곳 보니토에서의 이틀째 저녁이 됐습니다. 이제 막 feeding이 시작되려고 하는데요. 어, 어제 저녁 너무 늦게 도착해서 낚시를 제대로 못했죠. 지금부터가 아마 오늘 낚시의 피크 타임이 될 것 같습니다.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저 노을, 노을 속으로 캐스팅. 아, 꿈에 그리던 건데 아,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자, 물어라!
이 지금 바닥이 어떠냐 하면 이런 산호초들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도저히 뭐 액션을 줄 수가 없는 상황이고 fast retrieve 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여기 나오는 지금 어종들이 뭐 레인보우 러너나 그 다음에 지티, 와후, 동갈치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어, 동체 시력이 조, 좋은 회유성 어종이에요. 그래서 빨리 그 fast retrieve를 해도 어, 다 이, 바이트를 해주는 어종이기 때문에 지금 뭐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채비는 그 지그 헤드에 좀 바이트 확률을 높이려고 지금 treble hook을 하나 추가를 한 어, shad tail, shad tail worm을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피딩이 어제 고기가 나온 시간하고 피딩 타임이 지금 거의 같은 때니까 열심히 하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글거리던 태양이 사라지고 본격 피딩 타임으로 접어들고 있는 순간
왔어!
이재주 입질 소식!
뭐야?
과연 녀석의 정체는?
비닐로 왔어, 비닐로.
아유, 이게 뭐야.
<laughs>
쓰레기잖아.
에이!
아유, 재주씨 정말 못 말린다니까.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걸려. 축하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두워졌어. 발짝거리는.
아우! 히트! 어우! 히트!
나이스! 화이팅!
아, 드디어 말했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이언트 트레발리입니다. 아, 뭐 사이즈가 크진 않습니다. 근데 어우, 힘을 굉장히 쓰네요. 지금 라이트 태클을 사용해 가지고 아, 이렇게 뭐 한 사십 정도 되는 트레발리가 굉장히 힘을 쓰고 있습니다. 아, 지금 석양이 거의 져 가는데 사실은 어제도 이 딱 물 흐름이었거든요. 어제보다 한 사십 분 정도 늦는 것 같습니다. 딱 그 시간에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힘 좋습니다.
물 밖으로 끌려 나오는 순간 산호초에 낚싯줄 쓸려 터져버리고 말았다.
아! 나와서 터졌네. 아, 아, 어마어마합니다, 힘이. 아, 제 예상에 레인보우 루아나나 그런 어종 같습니다. 아, 힘 정말 좋습니다.
이거 우리 지티 회도 먹고 자 그만하고 갑시다. 빨리 아쉬움을 뒤로하고 가야 또 내일 낚시가 재밌어요. 오늘 낚시는 여기서 끝.
아, 그래도 한 마리 건졌네.
<laughs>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녁 시간.
볼 수 있겠니? 어, 근데 냄새는 너무 좋아. <laughs> 이거 진짜 표정이 두 가지에서 슬프면서 기쁜 그런 표정. 아,
맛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힐 것 같네요. <laughs> 오늘 밤은 바베큐 먹는 날. <laughs>
아기 돼지 통바비큐로 파티가 막 시작될 무렵 야간 스노클링을 즐기던 관광객 한 분이 대형 갑오징어를 잡아왔다.
우와, 이런 녀석이 이곳에 있을 줄이야.
아, 야간에 스킨을 나갔는데요. 물가에 그, 저, 뭐 오징어 같은 게 떠내려오길래 제가 주웠더니 갑오징어더라고요. 한 칠, 팔 킬로그램는 나가는 것 같아요.
이쪽에 관광 오신 분이 손으로 낚았답니다. 어, 예, 산책을 하다가 물 앞에 떠내려오는 걸 보고 손으로 낚았다는데 참 저희가 할 말이 없네요. 그죠? 전문 낚시인들이 왔는데 못 낚고 관광객이 그냥 손으로 낚았는 대형 갑오징어. 어, 국내 종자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이런 갑오징어 보셨습니까? 와, 대단합니다, 진짜. 이거 아무래도 제가 떠나기 전까지 이 낚시 밤마다 또 계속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마 운 좋으면 낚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녁 식사 뒤 갑오징어를 기대하며 에깅 낚시 출조에 나선다. 이들은 과연 갑오징어를 낚을 수 있을까?
최고의 맛이죠. 오늘 또 천국을 맛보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지티라는 거죠. Giant Trevally. 지티.